자, 일과인데 이제 믿음으로 생명을 얻어요고 팔월 일일 이제 공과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공과를 진행할 것 같고, 중심 성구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일 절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학습 목표로는 예수를 통해 보이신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 하고, 두 번째 예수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어, 얻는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망 드림 주제는 보니까 뜨겁게, 교회를 뜨겁게 사랑하는 어린이로 되어 있고요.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어, 단어를 가지고 각각 삼 주에 걸쳐서 진행하는 것 같고, 저는 이제 사실은 <laughs> 참 아이들을 가리키면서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뭐냐면 추상적인 개념을 아이들이 이해를 못하고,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걸 아이들에게 설명하는데 아이들 수준에 맞춰 설명하기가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좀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내 걸 가지고 한다면이야 상관없겠지만, 교육이라는 것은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인지하고 행동하게 만드는 건데, 그런 부분을 고려할 때 약간씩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것도 해보고 <laughs> 했는데 시간도 좀, 어제도 좀 약간 시간도 좀 없었고, 제가 이제 그거는 간단하게 해놓은 거라서 프린트는 제가 끝나고 해드릴 거고, 일단은 처음 뭐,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우리는 소망드림을 삼 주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저희 반 같은 기도를 아이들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누구누구 기도해 주세요 하고 이제 할 거고요. 올해 소망드림 주제는 교회를 뜨겁게 사랑하는 어린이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을 토대로 하나님과 우리 각자와의 관계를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들에 대하여 배우겠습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믿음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것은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어떤 경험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보이신 것, 성경을 통해서 나에게 보이신 것을 믿는 것이고, 그러니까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하나님이 그러니까 방법으로 요청하신 부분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게 도입이 되고요.
전개에서는 공과 말씀 씨앗을 저희 반 같은 경우 읽고 쓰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는 좀 시간이 부족해서 하는데 소망드림도 한 삼십 분 정도 공과 시간이라면은 뭐 이동하는 시간까지 이십오 분을 정도 사용할 수 있고 해서 좀 약간 죄송합니다. 마스크, 마스크 숨이 벅차네요. 어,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그 요번에는 좀 보고 쓸 수 있게끔 해주고, 그, 그 여행 가본 사람 음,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해서 이제 그 부분을 설명하는 과정입니다. 각각 뭐 준비한 과정, 그러니까 이렇게 그 경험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뭐 이거 해외여행까지 하면 애들, 애들한테 뭐 여러 가지 설명하기 복잡할 것 같아서 그냥 그 정도 선에서 마치고, 그다음에 뭐 혼인잔치, 그러니까 그 부자가 잔치에 초대, 초청하는 부분도 생각을 해봤는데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말씀으로 생각하니까 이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가지고 아이들에게 이제 이번에 그 공과 목표가 그 하나님을, 하나님의 예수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 하고 예수를 믿음으로 영생, 생명을 얻는다 해서 그냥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구절 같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토대로 아이들에게 이제 설명을 하고, 그다음에 독생자, 그러니까 잘 표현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공과를 바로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은 그러니까 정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죄한 이유는 오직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정죄해서, 어, 죽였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이유가 뭐 그, 그 선한 일이나 어떤 그 행위가 했던 것이 아니라 오직 한 가지 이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서 죽였는데 그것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죠. 사람들은 그것을 정죄해서 죽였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사랑의 극치는 아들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 그러니까 예수께서 하신 건 나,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표현을 하셨고, 그것이 하나님이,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저도 이제 계속 고민하고 있는 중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의 극치로 표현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말씀처럼 그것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고 요한복음 이제 말씀하고 있고, 구원을 받는다고 그 십칠 절에는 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이제 하고, 그 다음에 말씀 그림을 통해서 이제 공과를 충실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그 설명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림은 설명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그 이 공과 주제를 통해서 이게 그 통해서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을 어떻게 표현할지를 고민해 봤는데 약간은 조금 뭐 사용을 그대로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다음에 자람숲속에서 일 번은 제가 이제 그냥 건너뛰기로 했고요. 이 번하고 삼 번 정도는 어, 활용하시면 시간 내에 준비가 충분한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교사용 공과에 나와 있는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학습 활동 중에 두 번째 믿음과 생명 그 판 뒤집기 정도는 준비해서 한번 진행할 생각입니다. 한 이십오 분 정도, 그러니까 한 이동 시간 제외하고는 이십오 분 안에서 어, 이 부분을 해결하는 데는 사실은 조금 약간 병, 그러니까 나, 그러니까 들어가서 할 때는 준비가 상당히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을 사용할 때는 나름대로 고민을 엄청 해서 준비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아이들을 스스로 뛰어난, 그러니까 놀게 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공과 시간에 내가 딱 잡고 있는 게 기본 목표이기 때문에 한 시간 반이면은 한 시간 반에 해당하는 시-, 그러니까 그것을 준비하는 데 비해서 이번에는 한 이십오 분 정도면은 그렇게 크게 고민 안 하셔도 준비한 어떤 부분들을 충분히 활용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고민은 해봤는데 다시 한번 요거는 그 학습 지도하는 다시 한번 정리해서 제가, 어, 선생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